안녕하세요. 이블린TV의 이블린입니다. 오늘은 아이비큐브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아이비큐브는 이렇게 모서리 쪽을 돌려서 큐브를 맞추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섞어서 맞춰볼게요. 자, 다 섞었고요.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제 얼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자 100명 넘으면 한번 얼굴을 엄마한테 상의를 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끝났습니다. 오, 정말 쉽네요. 자, 다음에는 어떤 큐브를 리뷰해볼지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